농지나 축사, 도로 등에 있던 비료나 가축 분뇨 등이 빗물에 쓸려와 수질이 나빠지는 걸 비점오염이라고 합니다. 이 비점오염원은 녹조의 주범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정부가 전국 4대강 유역에 비점오염을 막기 위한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인공습지 형태의 이른바 비점오염원 저감시설인데요. 그런데 저감시설을 잘못 설치하거나 오염원의 저감 효과를 측정하는 모니터링을 엉터리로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4대강 유역이 해마다 반복되는 녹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녹조 발생 기간도 점차 늘어나면서 식수원까지 위협받고 있는 상황. 녹조 발생의 원인 가운데 하나인 비점 오염원을 줄이기 위해 낙동강 상류의 한 지천에 10억 원을 들여 인공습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수질 분석 결과 유입수보다 유출수에서 부유물질과 질소, 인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농경지의 오염원을 제거하지 않고 무턱대고 습지를 설치했기 때문입니다.
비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습지에서 질소하고 인이 당분간 좀 많이 나타날 것이 용출될 것이다.
축사 밀집 지역에 설치한 또 다른 습지에선 모니터링이 엉터리입니다. 현행 규정에는 강우 초기부터 종료 시까지 10여 차례에 걸쳐 유입과 유출수를 채수하고 유출수는 체류 시간을 감안해 최소 24시간이 지나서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해 이 습지에 대한 모니터링은 단 4일에 그쳤고 시간이나 횟수도 제멋대로다 보니 유출수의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BOD와 부유물질이 유입수보다 더 높게 나왔습니다.
유입 유출이 막 같이 떠서 이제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솔직히 안 맞는 거, 이렇게 이걸 가지고 이걸 대비해서 효율이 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정해진 방법대로 하면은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도착했을 때 그냥 유입수 뜨고 유출수 뜨고 저기 시험했다라고 이제 그걸 제출해요. 잘못된 거죠.
환경부가 4대강 수질 개선을 위해 지난 2008년부터 오염 저감시설 41곳을 만드는 데 들어간 예산은 3,400억 원에 이릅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